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inborn이 되겠습니다. inborn. 자, inborn은 타고난, 선천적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born은 어원으로 분석해 보죠. 자, 앞에 있는 in은 안이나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우물 안 개구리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물 안이니까 안. 자, 우물 안 개구리는 자, 우물 바깥 세상을 부정하죠. 그래서 부정, 이렇게 두 가지 의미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born은 태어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네, 그럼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은 여기서는 안이고요. born은 태어난입니다. 그래서 엄마 배 안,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태어난, 그래서 선천적인 타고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어원만 하면 우리가 너무 쉽게 알 수가 있죠, 의미를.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He has an inborn talent for languages. 자, 그는 가지고 있다. 무엇을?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 무엇에 대해서? 언어에 대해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inbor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